롯데월드 브이로그를 찍어봐요.
안녕하세요, 심대한입니다. 이곳은 롯데월드 직원 통로인데요. 제가 이곳에 왜 왔냐? 오늘 롯데월드 일용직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김에 롯데월드 캐스트는 뭐하고 지내는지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스! 자, 출근 전에 웃음 박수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로티로리로리 로티로리로. 지금 출근길입니다. 저는 오늘 열두 시부터 일곱 시 아트란티스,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자이로 스윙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봅시다. 출발! 자, 높이 높이 올라가라! 자, 이번에 우리도 올라간다 올라가 으쌰으쌰 올라간다 올라가 으쌰으쌰 아트란티스 좋았어 영차. 첫 번째 근무가 끝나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가봅시다. 오늘의 메뉴는
안녕. 콩불.
짜스! 여기가 저희 식당입니다. 네, 콩불을 받았습니다. 먹어보자. 멘트 하다가 토하면 어떡하냐.
어, 뭐 트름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했어? 트름을? 어? 근데 넌 내 첫인상이 잊혀지지 않지?
어. 어.
얘가 밥을 절반 이상 남겨가지고 첫, 첫날 나오자마자 밥 안 먹어요? 내가 다 먹을게 하고. 네, 밥 먹고 나서 근무 가기 전에 웃음 박수 준비하겠습니다. 웃음 박수 준비! 아! 시작! <laughs>
안녕하세요. 장원영 닮은 노예지입니다.
아니야, 하라고.
안녕하세요.
네, 이제 다시 아트란티스로 출격하겠습니다. 파이팅! This stop is Atlantis. Atlantis. The doors on your right. The doors on your right. 아트란티스, 아트란티스. The doors on your right. 아트란티스, 아트란티스, 엑기스. 자, 다시 출구 오른쪽, 오른쪽입니다. 네, 이제 두 번째 근무가 끝나고 대기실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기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기가 저희 대기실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십...
아, 오빠 시끄러워요.
미안 미안. 근무 가기 전에 웃음 박수 준비하겠습니다. 웃음 박수 준비!
아!
하! 웃음 박수 시작! <laughs> 자, 우리 모두 화이팅하자. 우리 늘 하던 대로 한 모든 게 다 행복해.
아니 오빠 너무 시끄러워.
그러니까. 자, 비포트는 출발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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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이제 아트란티스 근무가 끝나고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뭐였지? 오늘의 저녁은? 오늘의 저녁은? 오늘의 저녁은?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 짜스! 쏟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네, 김치볶음밥을 받았습니다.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요 좀. 이구라고? 이구?
먹을게요.
아니 이거 남은
짜잔. 네, 이렇게 배도 든든하게 채웠으니까 자이로 스윙으로 가봅시다. Let's go! 어, 여기 캐슬 봐. 우와, 예쁘다. 나도
확인 중에 있습니다. 네, 저희 두 근무자가 지나갈 때
날아갈 수 있는 모든 소지품, 자리와 가까운 자유 보관함 속에 소지품 먼저 다 보관 부탁드립니다. 특히 날아가기 쉬운 안경, 모자, 머리띠, 핸드폰, 가방, 에어팟 등등 모두 모두 보관하신 후에 자리에 앉으셨다면 안전바에 내리지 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좋습니다. 자유승의 모두 안전바 보조매트 확인이 완료. 자, 지금부터는 앞에 있는 은색깔 손잡이 꽉 잡고 아이고, 상공 사십 미터 아파트 십사 층의 높이까지 구십육 도의 각도로 높이 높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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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모든 출발 준비 완료 확인. 힘찬 벨소리와 함께 자이로스윙 출발합니다. Let's go go! 자이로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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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아, 돈 벌기 힘드네. 여러분들 탑승하시면서 원, 투, 쓰리, 포 바람에 날아가는 머리, 옆머리, 뒷머리, 속눈썹. 투, 투, 쓰리, 포 바람에 날아가는 머리, 옆머리, 뒷머리, 속눈썹. 모두 모두 정리해 주시면서 누구보다 깔끔하고 단정한 모습으로 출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힘찬 벨소리와 함께 오늘 마지막 스윙 출발합니다. Let's go go 자이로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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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by! 오늘 롯데월드 일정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드디어 퇴근입니다. 예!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게 주 오 일을 어떻게 했나 싶을 정도로 너무 힘들고 땀도 너무 많이 나고 손님들도 너무 많아서 네, 제 입사는 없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일정이 끝나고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조명이 빨개요. 얼굴이, 얼굴이 토마토처럼 나와.
좀비랑 찍어줄게.
어? 좀비도 있어? 어디? 와, 진짜 예쁘다. 퇴근입니다. 안녕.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